어, 있다.
어,
오케이, 어.
오!
어,
와, 나이스.
어.
저 확인데?
어, 내 바로 앞에 있다. 내 바로 앞에 있다. 오케이, 기절.
나이스.
나이스.
숲에?
나이스. 기절이네?
어, 아, 뒤에, 뒤에 더 있어. 깎아 들어가, 깎아 들어가. 수류기 쪽으로 와. 수류기. 오케이. 아니야, 바위 위로 올라가는 건 좋을 것 같아. 어, 오케이. 어, 저기 있다.
어, 있다.
오른쪽.
저기 또.
나이스. 나이스.
나이스!
나이스! 나이스! 아, 나이스.
아,
좋았다.
아, 양념만 존나 쳤네.
아.